이건 여기다 놓고 이건 여기다 놓고. 여호, 짐 정리도 다 했다. 야, 이사 온 동네가 아주 좋긴 좋구나. 어, 하늘도 맑고. 어, 어, 뭐야. 아, 뭐야. 이 동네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어, 어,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어?
뚱치따치 뚱치따.
어? 누구세요?
아, 부끄러워. 보지 마.
아, 아니, 너 얼굴을 보여라. 너의 용모를 보자꾸나. 아, 누구세요? 어?
나는 벌의 요정, 성은 여, 이름은 왕벌, 왕벌이다.
목소리는 생판 남잔데요.
아니, 열여덟 살 여고생 벌이다.
<laughs> 어딜 봐서 여고생 그냥 벌 받으세요. 아, 네.
에, 히히.
아, 무슨 일이에요? 어?
마을에 벌을 데려왔어.
마을에 벌을 왜 데려와요?
사실은 말이야, 난 이름만 여왕벌이고 진짜 여왕님은 따로 있거든.
네. 여왕님 어디 있는데요?
사라졌어.
어디로?
가출.
아, 여왕님이, 여왕님이 사춘기가 오셨나 보네.
응, 응.
갑자기.
그래서 여왕벌이 없어서 이 숯벌들이 많이 화가 나서 흥분이 됐어.
네.
이렇게.
어, 뭐하네. 아, 하지마, 하지마. 아, 안 돼, 안 돼. 위험해요. 어.
그래서 말이야, 나와 함께 여왕벌님을 찾으러 가볼래?
여왕벌이 어딘 줄 알고 찾으러 가요.
벌들과 함께 바람 따라 물결 따라 인생 가는 대로 가면 있지 않을까?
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.
자, 일단은 이거 한번 들어봐.
예. 이게, 이게 뭐예요?
그게 바로 벌을 탈 수 있는 안장이야.
아, 어, 잠깐만. 벌도 탈 수 있다고요?
그럼 그럼 여기서 너의 마음이 통하는 벌을 한 마리 잡아보거라.
벌아! 일로와. 나랑 마음이 통하는 벌 어디 없나?
어, 나는 어때?
벌아! 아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아, 벌 여기 있네. 어, 뭐야? 오오오, 뭐야, 벌 탔어요.
그렇지 그렇지.
오! 잠깐만, 벌이 날 이상한 데로 끌고 가는 것 같은데. 야, 어디가?
Oh no.
날 어디로 끌고 가는 거야, 야!
어, 자네 알고 보니 내가 이걸 안 줬구만.
뭔데, 뭔데요, 뭔데요? 어디, 어디 있어, 어디 있어?
어디 갔어 어디 갔어?
<laughs> 하늘에, 하늘에.
어, 내려와 그냥.
어, 여기, 여기. 내려, 내려, 내려. 어, 이게 뭐예요?
그 낚싯대를 들고 벌을 타면 이 벌이 꽃을 따라가면서 원하는 대로 갈 수 있지.
오, 어, 이거 한번 타보자. 이거. 우와! 오! 내가 가는 대로 움직여! 뭐야, 뭐야! 이쪽으로 와! 마을 한 바퀴 한번 돌아보죠. 와, 이게 벌을 또 타고 다닐 수가 있네?
벌과의 상성이 좋구나.
<laughs> 벌까지 싹 좋다고. <laughs> 어, 벌, 벌레요?
역시 벌레구나.
<laughs> 자, 너 어딨어? 일로와. 일로와. 고개가 안 돌아가죠. 이거 어딨어, 너? 일로와, 일로와. 아,
오, 자네 벌싸움을 하는가?
벌, 벌 싸움이요? 갑자기?
이리 내려와 보게나.
아, 네.
우리 벌들은 말이야, 벌을 타고 상대방의 벌을 죽이는 게임을. 벌아!
<laughs>
가만히 있어, 김벌벌.
김벌벌. 예, 무엇?
서로 칼을 가지고 벌을 죽이는 거네.
네. 오, 서로의 벌을.
나와 한번 해보겠나?
아니, 벌의 요정이라면서 벌을 막 죽여도 되는 거예요?
괜찮아, 난 달라.
아, 아, 그렇구나.
자, 그럼 너에게 칼을 주마.
아, 좋아요. 어.
칼이다.
이거요?
그래, 그거다.
이거요?
음, 그거야.
누가 봐도 레버인데?
그리고 나의 칼은 명검 엑스칼리버.
에? 아, 그 다이아 칼이랑 레버랑 이게, 아니 적어도 막대기라도 주지. 아니 막대기.
막대기잖아.
아니 막대기.
됐구만. 자, 덤벼라.
아니 <laughs> 이게 너무 불공평해요. 아이, 간다.
덤벼라.
쭈쭈쭈쭈쭈쭈쭈.
아!
오, 때렸다 때렸다 때렸다. 아, 오, 오, 오.
이 자식, 이 자식.
저, 저, 어, 얘 다이아가 뭐야? 어, 때려 때려 때려. 오, 저, 녀, 녀, 녀. 내가 더 잘하는데 <laughs> 다이아가 <laughs> 더럽게 못하시네.
벌, 벌을 못 죽인다면 안 돼, 안 돼. 이 자식 벌과의 상성이 좋구나. 역시 벌레야.
<laughs> 벌레라니! 일로와! 일로와!
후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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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어.
어, 자, 저, 자, 잠깐만, 이거 데미지가 들어가긴 하나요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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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이!
아, 어.
어, 어, 저, 어, 체력 얼마 없다!
나는 벌, 벌의 요정 나라에서 삼 대 오백이나 친다고.
삼 대 오백, 뭐, 어, 어, 자, 어딨어, 어딨어?
이 자식.
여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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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잠깐만, 내 걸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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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, 벌 잡았다!
오, 어, 어, 너 내 벌 때렸어. 어, 어, 벌 쏴, 벌 쏴.
요! 뭐야, 꿀벌과는 도저히 한 하늘을 같이 이고 살 수 없었습니다. <laughs> 야, 게이득! 다이아검을 이겼네. 아, 아니 뭐 꿀벌 요정도 별거 없었잖아. 어, 잠깐만, 이걸 보니까 이제 밤이네. 그래, 오늘 하루는 아주 평화로운 하루였던 것 같아. 어, 많은 경험을 한 날이었다. 자, 그럼 오늘은 어, 한 것도 많으니까 빨리 집 들어가 자야지. 너 밖에서 자. 잘 자. 여러분들도 잘 자요. 이것도 보실래요?